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서울대학교 대학생 멘토 강의 5명 중에 마지막을 맡은 태영민이고요. 오늘은 제 공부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을 모아온 거라고 생각하면서 들어주시면 돼요. 일단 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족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고요. 저는 서울에 있는 동양고등학교라는 아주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2021학년도에 표준점수 419점으로 수능 인문계 수석을 당시에 했고, 그리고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21학번으로 수시 일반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사회문화 조교도 했었고요. 메가스터디에서도 멘토를 했었고, 이번에 여름 몰입 캠프에서 선생님으로 처음 참여해서 여러분들을 보게 되었어요. 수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수능하고 좀 거리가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면, 수능에는 표준 점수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90점, 100점 맞는 그런 점수를 바탕으로 내가 상위 몇 퍼센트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게 표준 점수예요. 그런 표준 점수를 바탕으로 제일 높은 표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수석이 되는데, 제가 문과, 이과로 나눴을 때 문과 중에서 수석을 했습니다, 당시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봤던 모의고사 100분이고요. 너무 제가 자랑하는 것 같긴 한데 제 자랑이라기보단 그냥 제 말을 여러분들이 믿으셔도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여기에 고3 학생도 있고 고2 학생도 있지만 대부분은 수능과 좀 거리가 있고 최소한 2년, 3년 혹은 몇 년씩 떨어진 초등학교 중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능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신 게 있어서 수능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 해요. 수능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의 약자인데요. 여러분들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단어는 들어보셨을 텐데 좀 이해가 안 되셨을 거예요. 왜 수학이냐? 수능에는 수학도 있고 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고 탐구도 있는데 왜 수학이냐? 그 이유는 제가 밑에 한자를 써드렸듯이 닦을 숫자에 배울 학자를 써서 여러분들이 그 mathematics가 아니라 학문을 닦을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하는 시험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대학에서 공부를 얼마나 잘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잠재력과 능력을 측정하는 게 수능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게, 수능은 암기를 잘해야 하는가? 왜냐하면 보통 우리나라 교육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 수능은 뭐 암기만 잘하는 애들이 잘 봐서 서울대 가는 거 아니냐, 그냥 딸딸 외우면 끝나는 거 아니냐 라고 비판을 많이 하는데, 사실 수능은 암기랑 거의 대척점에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풀고 있는 문제 혹은 여기 오기 전에 어딘가에서 풀었던 그 문제는 수능에 절대로 똑같이 반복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냈던 문제를 또 낼 순 없잖아요. 하지만 되게 큰 차원에서 말하면 사실 수능은 매년 매회 정말 똑같은 시험이 약간의 공식만 달라지고 약간의 표현, 지문만 달라지고 그것이 결국 매년 반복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문제 자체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큰 틀에서 풀이법, 공식 접근 방법, 나만의 생각 경로를 체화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 체화라는 것이 암기랑은 조금 다른 암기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암기는 예를 들어서 뭐 역사하면 임진왜란 1592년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박아 넣는 거를 암기라고 생각하잖아요. 체화는 내가 계속 문제를 풀면서 나의 공식 활용, 그리고 지문 읽을 때 나의 접근법 등을 내 몸에 익히는 거예요. 자전거를 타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자전거를 탈 때는 계속 덜컹거리지만 나중에는 뭐 양팔로 균형을 잡고 오른발을 밀고 왼발을 끌고 왼발을 밀고 오른발을 끈다는 걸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몸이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푸는 방법을 여러분들 몸에 새겨서 문제를 보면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능은 절대로 머리를 싸매고 무언가를 외워서 지식을 축적해서 자신의 지식으로 시험을 보는 게 아니니까 결국 능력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아까 능력이 중요하다고 하면은 수능은 그러면 재능빨 아니냐, 그냥 타고나는 사람이 잘하고 그냥 처음에 1등급이었던 애들이 계속 1등급 맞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그거는 정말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타고나는 게 있긴 해요. 국어, 영어에서 내가 이 지문을 정해진 시간 안에 빠르게 읽어낼 수 있는가, 그리고 수학에서 어려운 문제에 대한 풀이 방법을 내가 떠올릴 수 있는가, 이런 거는 선천적으로 차이가 존재하긴 하는데 사실 얼마든지 저는 극복 가능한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능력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수능까지 아직 긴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충분히 올릴 수 있거든요. 단지 여러분들이 아직 만족할 만한 성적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직 능력을 그만큼 기르지 못했기 때문에, 혹은 여러분들의 능력이 가려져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공식의 체화, 지문에 대한 접근 방법의 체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것에 대해서 서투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좀 문제를 풀 때 어렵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수능 그리고 대학 입시까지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유빈쌤이 말씀하셨던 책을 많이 읽는다던가, 아니면 이번 몰입캠프에서 열심히 했죠? 어려운 문제를 오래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연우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주도 학습, 그런 자신에게 어울리는 공부법, 내가 어떻게 공부했을 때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는지를 꼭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성적을 어떻게 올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중학교 때는 저희 전교생이 한 학년에 300명이었는데 제가 80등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반 고등학교를 간 이유도 그때는 그냥 공부에 큰 뜻이 없었고, 저는 그냥 적당히 공부하다가 적당히 인서울을 목표로 달리다가 적당히 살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고등학교 와서 열심히 해보니까 성적이 1, 2학년 때는 1등급까지 찍을 수 있었고 3학년 때는 거의 전 과목을 100점을 목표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방법 첫 번째는 아는 문제를 확실히 맞힌다. 두 번째는 모르는 문제의 개수를 줄인다인데요. 사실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아는 문제는 100% 맞히고 모르는 문제가 하나도 없다 이러면은 모든 문제를 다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당연히 이거는 달성하기가 정말 어렵고, 그래도 최대한 나의 정확성과 나의 접근성을 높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첫 번째인 아는 문제를 확실히 맞히는 거에 방점을 두고 좀 설명을 해볼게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실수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그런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다 맞췄는데 내가 식까지 제대로 쓰고 정답이 필요한 모든 것을 구했는데 마지막에 덧셈 뺄셈을 착각해서 계산을 실수했다든가, 뭐 국어에서는 완벽히 알고 있었는데 단어 하나, 조사 하나를 잘못 봐서 선지를 잘못 체크했다던가. 근데 결국 그런 것도 틀린 거거든요. 그냥 아예 몰라서 틀린 거랑 점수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너무 억울하고 아쉬운 거예요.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10초만 더 투자해서 한 번만 더 읽어봤으면 맞출 수 있었던 문제들이라서 더 아쉬운 거죠. 근데 사실 실수도 실력이에요. 여러분들이 사고력이나 독해력 같은 것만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꼼꼼함도 능력이거든요. 실수를 해서 문제를 틀렸다는 건 꼼꼼함이라는 능력이 부족해서 틀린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꼼꼼함이라는 능력을 기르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런 걸 우연으로 치부하면 안 되고, 그러기 위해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개념과 공식에 대한 익숙함도 중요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을 잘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좀 성격이 좀 덤벙대는 편이라 이렇게 실수를 해서 문제를 틀리는 게 되게 잦았어요. 특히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수학을 그런 식으로 틀리는 게 진짜 많았고, 국어도 약간 다 풀어놓고 나 스스로는 맨날 100점이라 생각했는데 항상 80점대 정도? 그렇게 꼭 네다섯 문제씩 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은 일단 수학 과목에서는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에서 주어진 식, 그 식이나 문제의 조건에 내가 구한 답이 확실히 부합하는지를 처음부터 다시 확인해보고, 그리고 국어와 영어, 탐구같이 글로 이루어진 과목에서는 5개 선지 모두의 정오답 판단 근거를 확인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1, 2, 3, 4, 5번 선지가 있을 때 1번 선지에 답이 있더라도 2, 3, 4, 5번 선지를 모두 읽었고 그 5 선지가 각각 모두 정답인지 오답인지, 만약에 정답이라면 왜 그런지 오답이라면 왜 그런지를 확실히 판단할 수 있을 때 넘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나눠드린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 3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정답만 찾지 말고 5개의 선지 모두 정답과 오답의 근거를 찾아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혹시 다들 정답을 찾으셨을까요? 정답은 몇 번 같아요? 그쵸. 이거는 제가 직접 쓴 글인데 여기 후라이드 치킨이 맛있어가지고 그걸 먹고 PPT에 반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선지를 하나하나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아까 말했죠. 중요한 건 정답을 맞히는 것보다 정오답의 판단 근거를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정답률을 높일 수 있는 확실한 비법입니다. 1번 선지, 유빈. 치킨은 닭고기를 튀긴 음식이기 때문에 처음 유입된 이래로 기름에 튀기는 조리법으로 향유되었어. 이거 틀린 선지죠. 왜 틀린 선지예요? 그쵸. 전기에 굽는 레시피가 있었죠. 여기에 근거가 있는 거죠. 2번 태준. KFC가 한국에 첫 지점을 세웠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양념치킨을 즐기고 있었겠구나. 이건 왜 틀렸을까요? 그쵸. KFC는 84년, 양념치킨은 85년. 3번 치킨의 향은 전부 염지 단계에서 결정될 거야. 왜 틀렸을까요?
그쵸? 튀김옷에도 향신료와 조미료를 첨가할 수 있으니까. 4번 선지는 왜 맞았죠? 그쵸. 총 4단계인데 3단계까지 해서 후라이드 치킨이 완성되고 마지막은 양념을 바르는 거니까. 마지막 선지는 왜 틀렸을까요?
반대가루는 얇고 튀기는 게 두꺼운 것보다 시간이 적게 걸리니까 틀렸.
그쵸? 여기서 두꺼운 튀김옷은 튀김가루, 얇은 튀김옷은 밀개빵으로 하는데 두꺼울수록 튀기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튀김가루를 사용할 때 튀기는 시간이 더 길어져야겠죠? 저희가 지금 되게 간단한 문제를 풀어봤는데 저희가 5개 선지 모두의 정오답 판단 근거를 확인해 봤잖아요. 실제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은 그냥 되게 마음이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 이 다음에 이 문제를 틀렸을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그리고 확실히 정답을 맞힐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한 문제 한 문제 확실한 정답을 찾아가야 여러분들이 실수도 하지 않고 불안해하지도 않고, 계속 실수를 하게 되면은 나도 자기 자신을 못 믿게 돼서 계속 시험을 치는 동안에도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맞게 했을까? 이게 내가 실수한 건 아닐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문을 읽어야 되는 것에서는 꼭 나의 정오답 판단 근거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당연히 나의 판단 근거가 지문 자체에 딱 어떤 문장으로 표시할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한 문장이 아니라 뭐 지문 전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선지 같은 거는 뭐 밑줄 그어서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렵겠죠. 그런 것들은 꼭 지문에서 뭔가를 표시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게 왜 틀렸는지 근거가 나의 머릿속에 확실히 들어가 있으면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 꼭 선지의 판단 근거를 여러분들이 체크해 가면서 문제를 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학 문제인데 좀 더 간단한 문제니까 그냥 제가 나눠드려 본 국어 문제 뒤에 한번 풀어보세요. 그냥 이거는 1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네, 다 푸셨을까요? 정답이 뭐예요? 그죠? 풀이 과정을 간단하게 보면은 식을 정리해서 대입을 하면은 y를 얻고 그 다음에 x를 얻을 수 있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쉬운 문제마저도 내가 정답을 구했는데 만약에 이게 틀린 정답이라면, 그렇다면 너무 슬프겠죠? 왜냐면 이건 내가 맞춰서 솔직히 나는 이걸 맞춰야 되는 수준인데 내가 이걸 틀리면은 너무 억울하잖아요. 왜냐면 사실 수능에서 제일 쉬운 문제를 틀리나 제일 어려운 문제를 틀리나 점수는 똑같이 깎이는 거거든요. 뭐 배점이 있긴 하지만. 그러니 수학 과목에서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검산을 해봐야 합니다. 저희가 구한 답이 x는 1, y는 2죠. 그리고 문제의 조건이 있었죠. 3x 더하기 2y는 7, x 더하기 5y는 11. 이 문제의 조건에다가 내가 구한 답을 다시 처음부터 대입을 해서 계산해 보는 거예요. 저희가 초등학교 때 검산을 배웠듯이 고등학교에서도 검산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검산을 해보면 자, 3 곱하기 1 더하기 2 곱하기 2는 7, 1 곱하기 1 더하기 5 곱하기 2는 11로 검산을 했을 때 답이 옳음을 알 수 있죠. 이거는 뭐 문제가 쉬워 보이니까 이게 뭐야 싶겠지만 정말 어렵고 복잡한 문제에서는 내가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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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을 구했을 때 이게 정답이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문제 조건과 전제에 내가 구한 답을 대입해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수학 공부를 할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의 답에 확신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몰입캠프에서 학생들한테 문제를 풀 때에도 제가 학생들한테 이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잘 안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방정식 같은 게 있으면 답을 구해놓고 딱 대입만 해보면은 내 답이 틀렸다 맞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대부분 그런 거를 안 하길래 여러분들은 꼭 이 강연을 듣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문제 개수 줄이기, 이거는 저희가 5박 6일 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여기는 10박 11일인가요? 그래서 길게 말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모르는 문제의 개수를 줄이는 것도 성적을 올리는 데 필수적이다. 아는 문제를 다 맞힐 수 있다 하더라도 내가 아는 문제가 전체 문제의 10%밖에 안 되면 10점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의 개수를 줄이려면 지금까지의 나의 실력보다 아주 조금 더 높은 단계의 문제를 열심히 고민해서 풀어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몰입캠프에서 그런 것들을 몰입을 통해서 연습을 했고 또 해내셨으니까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단계를 올려나가면 어려운 문제를 푸는 실력까지도 여러분들이 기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거 풀어보셨나요? 이런 건 풀어보셨어요? 이런 거 풀어보신 분? 이런 문제? 이런 문제. <laughs> 저런 문제들이 대부분 학생들이 오랜 시간 걸려서 되게 어려워하는 문제들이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또 오랜 시간을 걸려서 결국 저런 문제를 풀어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연습하셨듯 몰입 캠프를 나가서도 어려운 문제를 오래 고민하고 그래야 자기의 실력이 올라가는 거니까요. 제발 그런 공부법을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부량과 성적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보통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게 맞는 말이긴 한데 실제로 이렇게 공부를 뭐 열흘 하면은 1점 올라가고 100일 하면은 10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정비례해서 올라가지가 않아요. 대부분 성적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거든요. 내가 계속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를 것 같지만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성적이 올라가 있고, 저도 그런 식으로 성적을 계속 계속 올렸거든요. 고1 때는 계속 국어도 뭐 단어 잘못 봐서 틀리고 수학도 생각 잘못해서 틀리고 실수하고 그랬는데 그냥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런 실수들이 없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그 모소 대나무라는 대나무의 일종인데요. 이 대나무는 5년 동안 3cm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5년 동안 3cm밖에 자라지 않을 때 땅속에는 수십 미터의 뿌리를 내려서 뿌리를 다 내리고 나면은 하루에 1m씩, 그래서 몇 달만 지나면은 수십 미터의 긴 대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성적은 계단식으로 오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공부를 해도 성적이 지지부진하더라도 그래도 내가 언젠가 성적이 뛰어오르는 포인트까지 접근하고 있구나, 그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믿으면서 좀 막막하더라도 성실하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러니까 1학년 때 1, 2등급 사이에서 진동, 이게 좀 아, 뭐 하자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1, 2등급 사이에서 진동하는 것과 안정적인 <laughs> 100점의 차이는 거의 한 1등급과 3, 4등급 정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 정도로. 그래서 전 실제로 고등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과 상담할 때 중앙대 경제학과를 가고 싶었고, 왜냐면 저 정도 실력으로는 사실 서울대를 오긴 어려우니까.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중간고사에서 수학을 4등급을 맞은 적도 있어요. 그리고 내신도 1점대 중후반으로 서울대 오기엔 조금 부족했고요. 하지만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누구보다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루에 10문제라도 매일매일 푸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런 거를 쌓고 쌓고 쌓으면 누구보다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했더니 모의고사 백분위도 아까처럼 높게 나왔고요. 이렇게 서울대학교 경제학부에 올 수도 있었고 내신 성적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수는 안 쳐주셔도 되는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메가스터디 칼럼에서 언급한 사진인데, 이 펠프스 수영 선수죠? 그리고 김연아 선수예요. 둘 다 되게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고 거의 자신의 분야에서 세계적인 1등을 했던 선수들인데, 연습을 할 때 뭐라고 하고 있죠?
무슨 생각을 해?
<laughs> 펠프스 선수는?
그냥 수영만 해요.
그쵸. 그러니까 성적을 올리고 싶으면 공부는 그냥 하는 거예요. 내가 뭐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 왜 나는 성적이 안 오르지? 너무 너무 우울해. 너무 침울해. 난 안 될 거야. 아니면은 나는 오늘 진짜 미친 듯이 해서 나 오늘 한 100문제 풀 거야. 나 오늘 몰입 한 12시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눈앞에 있는 문제를 푸는 거고, 너무 힘들면 좀 쉬면서 하는 거고, 좀 잘 된다 싶어도 내일을 위해서 좀 아껴두는 거고, 그것을 매일매일 정말 그것에 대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그리고 너무 큰 무언가를 느끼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차근차근 자기 할 일 하듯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성적에 스트레스를 가지면 오히려 성적이 더 떨어지거든요. 성적이 떨어질까 걱정을 해야 성적이 떨어져요. 걱정을 안 하면 안 떨어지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